결절성 양진은 용어 그대로 결절, nodule을 이루는 양진, 가려운 발진입니다. 수미리에서 수 센티미터의 직경으로 동그랗게 부풀어 오르는데요. 피부 표면이 딱딱하고 각질로 덮여있는 모양이 특징이죠. 결절성 양진의 가려움은 아주 진짜 극심한, 미칠 듯한 가려움이라고 표현하는데요. 아토피 피부염, 두드러기, 지루성 피부염 등등의 다양한 피부염에도 가려움증은 있지만 결절성 양진의 가려움은 보다 상태가 심각합니다. 이제 환자가 의식 중에 혹은 무의식 중에 상처가 날 정도로 이제 벅벅 긁으면 결절 표면에 피가 나고 상처가 나기도 하고, 또 이제 가려움이 너무 심하다 보니 환자는 온몸을 이제 벅벅 긁으면서 말이 빨라지고 불안해지고 초조해지고 이런 행동 패턴으로까지 발전하기도 합니다. 결절성 양진의 전형적인 특징인 피부의 결절만 특징적으로 산재되어 있는 경우도 있지만요. 아토피 피부염 등과 같은 이제 피부 질환이 베이스로 깔린 상태에서 모기 물린 듯이 여기저기 톡톡 붉어지는 결절이 동반되기도 하기 때문에 결절성 양진 환자들은 처음에는 이제 아토피 피부염이었나, 그냥 단순한 피부염이었나, 벌레에 물렸나 라고 생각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잘 관찰해 보아야 합니다. 결절성 양진의 치료법은 첫째는 스테로이드 연고제제나 주사제입니다. 결절 부위에 염증 억제를 목적으로 스테로이드 연고를 바르거나 직접 스테로이드 주사를 투여하죠. 국소적인 처치에 경구용 스테로이드나 경구용 항히스타민제를 복용하기도 하고요. 면역 억제제를 복용해서 결절 부위의 염증 억제를 시키기도 합니다. 간혹 이제 캡사이신, 매운 거죠. 매운 캡사이신 크림이나 멘톨 성분의 크림을 결절 부위에 도포하기도 하는데, 매운 화끈거리는 자극이나 화한 멘톨의 자극으로 가려움을 완화시키려는 목적입니다. 또 결절 부위에 냉동 치료를 해서 결절을 제거시키기도 하고요. 감염이 있으면 항생제를 복용하거나 항생제를 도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만약 극심한 가려움을 잠을 못 자고 불안한 행동을 하면서 막 벅벅 긁으면 신경안정제 등을 처방하기도 하죠. 결절성 양진의 치료는 매우 어렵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냉동치료로 결절을 제거하거나 스테로이드나 면역억제 등을 복용해도 조금 진정되는 듯 하다가 또 새로운 결절이 생기고 반복하고, 또 너무 간지러워서 긁으면 결절 부위에 상처가 나면서 2차 감염이 생기기도 하면서 만성적으로 진행을 하죠. 피부가 볼록 튀어나오는 결절이 생기는 이유는요, 피부 진피층에서 염증 반응이 과도하게 발생하고 그로 인해 피부 각질층이 과각화, 과증식되기 때문입니다. 이제 쉽게 얘기하자면 염증이 생기고 각질이 계속 덮이고 또 덮이고 그러다 보니까 딱딱하게 볼록 튀어나오는 결절이 생긴다는 거죠. 즉 결절성 양진 치료를 위해서는 피부에 염증 반응이 해결되지 않으면 냉동치료, 스테로이드, 면역억제제로 암만 결절을 없앤다 하더라도 임시 방편일 뿐입니다.
스테로이드나 면역 억제제 등이 면역 반응을 억제시켜서 염증을 우선 진정시키는 것이기 때문에 이런 약물에만 의존해서는 결절성 양진은 점점 반복되면서 악화할 수밖에 없습니다. 냉동요법으로 결절을 제거해도 주변에 또 새로운 결절이 생기는 것도 마찬가지죠. 결절성 양진, 피부의 면역 기능 회복을 통해 염증이 일어나지 않도록, 그래서 결절이 새롭게 생겨나지 않도록 치료를 해야 합니다. 피부호흡 건강법에서 강조하는 피부의 기능 회복을 통한 염증 해소가 결절성 양진의 치료 포인트입니다.